안녕하세요. wooden maker입니다. 오늘은 우레탄폼 실험을 할 겁니다. 어떤 실험이냐면 두 개의 종이컵에 우레탄폼을 동일량을 쏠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는 그냥 놔둘 거고 하나는 테이프로 위에를 밀봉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네 시간 정도 경과를 시킨 후에 탁 잘라서 두 개의 밀도 차이, 요거를 좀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어, 왜 하냐고요? 네, 어, 솔직히 좀 궁금해서요. 음, 우레탄폼 같은 경우는 뭐 창틀, 문틀, 뭐 판넬과 판넬 사이 또는 각종 틈새, 다양한 곳에 다양하게 사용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게 그냥 쏘고 놔두는 게 일반적인 시공 방법이죠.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은 것인가, 아니면, 어, 우리가 추측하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아무래도, 어, 밀봉을 시켰을 때 더, 음, 밀도가 높게 된, 된다면 이것이 더 좋은 시공인가, 이거에 대한 확신을 갖기 위해서, 어, 실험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처럼 궁금하신 분들은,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간 경과 후 모두 다 이제 다 됐을 줄 알았는데 요렇게 밀봉해 놓은 녀석이 네 시간이 지났는데, 어, 완전히 경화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하루를 굳혔어요. 하루를. 하루를 굳힌 다음에 이제 뭐 다른 것들도 충분히 잘 굳혀졌겠죠? 굉장히 단단합니다. 네, 얘를 커팅을 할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제 커팅을 해서 이제 얘는 스트레스 <laughs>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제가 막 만진 거. 네. 어, 절단을 해서 어, 단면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카터칼. 우선 그냥, 예, 저희가 평상시에 이제 시공하는 방식이죠. 그냥. 자, 자, 그냥. 오, 요런 식으로 됐어요. 지금 보시면, 그죠? 어, 쏠 때는 뭐 속이 다 쏴졌는지 잘 몰랐는데, 어, 부풀고 보니까, 네, 제가 꼼꼼히 못 쏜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꽤 기포가 좀, 이렇게 기공이 좀 커 보이죠? 네. 자, 이번에는, 저 뭐야, 어, 밀봉, 밀봉입니다. 자, 아, 볼게요. 오, 자, 요게 밀봉입니다. 오, 처음에 이쪽에서 부푼 정도가 꽉 부풀었다가 살짝 가라앉았거든요. 네, 살짝 가라앉아 가지고 어, 뭐야 이거 그랬는데 막상 이렇게 잘라 보니까 이게 안쪽으로 서로 막 이렇게 안쪽으로 얘가 기포가 얘랑 비교해 보면 어, 큰 차이가 있죠. 네. 어, 이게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네. 자, 이번엔 스트레스 준 거. 스트레스 준 것도 확실히 스트레스를 줬더니 어, 덜 부풀었죠? <laughs> 스트레스. 자, 자릅니다. 자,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준 부분은, 자, 이렇게 보면 이 내부는 어, 그냥 한 거랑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 상부, 상부는 스트레스를 줘서 주저앉았거든요. 그죠? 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그럼
자, 보시면 여기서부터 그냥 밀봉 스트레스입니다. 보면 일반적으로 보통 많이 시공을 하는 방식인데 나름 꼼꼼히 쐈다고 하지만 솔직히 꼼꼼히 쏜 건 아니긴 한데 어쨌든 그냥 쏴서 상부가 이렇게 부풀어 올랐단 말이죠. 상부가. 그래가지고 어, 어, 속은 어떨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어, 속 상태가 이래요. 얘 같은 경우는 밀봉 붙이는데 좀 시간이 더 걸렸던 것 같아요. 예, 시간이 아무래도 한 세 배 이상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살짝 부풀어 올랐다가 다시 가라앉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밀봉한 게 효과가 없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 절단을 해서 보니까 속이 꽤 잘 찼어요. 네. 아, 밀봉이 굳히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그래도 시공을 해놨을 때 꽤 꼼꼼히 속이 가득 찰 수 있는 시공이 되겠구나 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근데 지금 만져보면 약간, 음, 약간 좀 폭신폭신? 얘는 딱딱. 하지만 이 상태에서 얘를 조금 더 굳힌다면 얘도 딱딱해질 것 같거든요. 네, 확실히 더 오밀조밀합니다. 네, 기공이 확실히 적죠. 얘는 스트레스, 스트레, <laughs> 스트레스 비슷해요. 그냥이랑 비슷해요. 그냥이랑 속은 그냥이랑 비슷한데 이 윗부분, 윗부분에 보시면 스트레스를 줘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요 스트레스 준 거하고 그냥 스트레스 안 준 거하고 제가 한번 요렇게 잘라 볼게요. 자, 네. 그냥 짜잔. 네, 요렇게 절단을 해보니까 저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있겠죠. 뭐냐 하면, 자, 그냥 시공하는 거, 그리고 스트레스를 줘서 시공, 이건 사실은 똑같은 거나 다름없어요. 그죠? 요렇게 봤을 때 속은 기공이 심하다. 하지만 바깥쪽으로 나갈수록 밀도가 높아진다. 기공의 사이즈가 작아진다. 그럼 밀도가 높은 거죠. 외부가 더 단단하고 속은 좀 빌 수 있다 라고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밀봉을 했을 때는 바깥쪽, 안쪽, 그러니까 밀봉을 한 부분으로부터 모든 부분이 밀도가 높다, 기공이 작다 라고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단단함은 시간이 지나면 얘는, 얘는 이제 세 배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이 상태로 조금 더 굳히면 더 단단해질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밀도가, 예, 얘가 더 오밀조밀하죠. 그렇다면 그냥 시공을 하는 것보다 밀봉 시공을 하는 것이 밀도를 높여서 강도가 좋아지고, 강도가 좋아지면 단열성에도 효과가 있겠다. 아, 이제 제가 이제 궁금했던 부분을 눈으로 확인을 하고 나니까, 아, 어떻게 이제 시공을 해야 되겠다라는 거를 감을 잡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우레탄 폼 실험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일반 시공, 밀봉 시공, 그리고 스트레스성 시공. 일반 시공과 스트레스성 시공은 사실 현장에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일이죠. 네, 스트레스성 시공을 두고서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밀봉 시공 같은 경우는 제가 가장 궁금했던 부분이에요. 일전에, 일전? 한 몇 년 전에 제가, 어, 우레탄 폼을 쏜 다음에 철판으로 막고 테이프로 착착착 붙여가지고 이게 철판이 튀어나가지 않도록 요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어, 시간이 지나서 테이프를 딱 뜯었어요. 철판도 그 자리에 그대로 굳어, 붙여져 있었거든요. 네, 그랬는데 눌렀더니 상당히 단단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한번 의심을 좀 가져볼까? 라는 생각, 예, 그 생각이 계속 이어오다가 현재 이 실험을 하게 된 겁니다. 어떤 이제 독자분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너는 한 번에 쌌잖아. 예, 동일한 조건에서 한 겁니다. 네, 저도 한 번 쏘고 좀 굳혔다가, 두 번 쏘고 좀 굳혔다가, 세 번 쏘고 요렇게 하는 시공 방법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거는 건너뛰고, 네, 요렇게 일반적인 방식으로 한다라는 부분, 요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제 결론을 얻었으니까 샤시 시공을 할 때 저는 이제 아무래도 밀봉 시공으로 하겠죠. 네, 이 어디서 들어본 단어는 아니고 어디서 뭐 사용하는지도 잘 모르겠지만 제가 만약에 이름을 붙인다면 wooden maker의 밀봉 우레탄 시공입니다. <laughs> 네, 괜히 한번 붙여봤습니다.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레탄 폼 시공을 앞두고 계신다면, 어, 우레탄 폼을 선택을 해야겠죠. 우선은 이제 잘 알고 계신 분들은 뭐 본인들이 쓰는 게 있으니까 잘 선택을 하겠지만, 어, 사 년 전 저처럼 처음 이제 우레탄 폼 어떤 걸 사야 될까 찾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인터넷으로 찾아보거나 공구상가에 가보거나 이러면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중에 나는 어떤 걸 사야 되지? 저는 사 년 전에 그랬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정도만 알면 그래도 용도에 맞는 우레탄 폼을, 어, 선택할 수 있다라는 취지로, 어, 이제 좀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
네.
우레탄 폼의 장단점에 대해 저희가 알게 된다면, 아, 왜 우레탄 폼을 쓰고 그리고 어떤 부분은 주의해야 될지 요거에 대해서 한 번에 일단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레탄 폼.
자, 우레탄 폼의 장점은 기밀성, 단열성, 방음성, 접착성입니다. 자, 이러한 이유로 창틀, 문틀, 판넬과 판넬이 연결되는 부분 또는 뭐 틈이 있는 부분, 이런 부분에 우레탄 폼처럼 쉽고 빠르게 작업을 하는 소재, 이런 자재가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굉장히 유용하죠. 뭐 없는 건 아니고 찾아보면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하지만 제가 아는 자재 중에 얘만한 게 없다. 네, 하지만 마음 한켠에는 늘 쫓아다니는 단점이 있죠. 화재입니다. 자, 화재 시 유독가스를 배출시키죠, 얘가. 그렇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뉴스 이런 데 보면 쉽게 그런 내용을 이제 몇 년에 한 번씩 보죠. <laughs> 볼 때마다 좀 가슴이 아프긴 합니다. 네. 하여튼 뭐 요게 늘 쫓아다닌다는 거. 그래서 뭐 요즘에 또, 또 좋은 제품이 나왔어요. 어떤 제품이냐면 난연, 난연 우레탄 폼이라고 또 있습니다. 난연 우레탄 폼은 등급이 있어요. 비 쓰리, 비 투, 비 원. 네, 그 중에 비 쓰리는 뭐 안 된다고 봐야 되고, 비 투나 비 원 정도 등급을 비 투 또는 비 원 등급의 우레탄 폼을 사용을 하시길, 어, 난연 우레탄 폼을 사용을 하신다면 권합니다. <laughs> 네. 자, 우레탄 폼, 얘는 이제 종류가 우리나라에서 딱 찾아보면 세 가지가 검색이 됩니다. 첫 번째는 경질, 반경질, 그 다음 연질입니다. 경질 우레탄 폼, 반경질 우레탄 폼, 연질 우레탄 폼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경질과 연질은 많이 나와요. 네. 근데 반경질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는 뭐 조그만한 요런 스프레이용으로는 뭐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주로 이제 업체에서 많이 시공을 하는 편이고, 경질과 연질도 업체에서 주로 시공을 하지만 일반 상용된 제품, 제품들이 많이 검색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얘네의 특성을 알아야겠죠? 네, 특성을 제가 몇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해볼게요.
강도, 첫 번째는 강도입니다. 두 번째는 밀도. 그 다음 얘네를 기반으로 단열, 방음도 여기다 쓸게요. 단열이 잘 되고 방음이 잘 되고, 네, 요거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열 전도율. 열 전도율은 낮은 게 좋은 거예요. 네. 그 다음 팽창성, 유연성. 얘네를 기반으로 해서 용도가 정해집니다. 자, 하나하나 특징을 써볼게요. 강도, 경질이 제일 좋습니다. 반경질 이 등, 연질 삼 등, 밀도, 강도가 좋은 데는 밀도가 당연히 좋겠죠. 일 등, 이 등, 삼 등. 단열, 강도와 밀도가 좋으니까 일 등, 이 등, 삼 등. 열 전도율, 이것도 열 전도율은 낮은 게 일 등입니다. 일 등, 이 등, 삼 등. 자, 여기까지 딱 보면 경질이 최고 좋은 단열재네. 그죠? 예, 요렇게만 봤을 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요 뒷부분을 보면, 어, 팽창성과 유연성에서 용도가 또 다르게, 아, 이래서 이렇게 쓰는구나 라는 걸 또 아실 수가 있대요. 자, 팽창성. 팽창성은 연질이 일 등입니다. 이 등, 삼 등. 바뀌었죠? <laughs> 네. 유연성도 일 등, 이 등, 삼 등입니다. 네. 자, 얘네를 기반으로 이제 용도를 알려드릴 건데, 자, 그냥 검색을 저희가 딱 해봤을 때 경질, 연질 이렇게 해가지고 외부, 내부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경질은 외부용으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연질은 내부용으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반경질은 외부, 내부 다 사용이 가능한데 현재 사용되는 빈도를 봤을 때 내부, 내부 쪽에 좀 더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외부, 외부라 그러면 뭐 창고, 컨테이너, 냉장고, 냉장고? <laughs> 냉동고, 냉동, 냉장고, 주차장. 자, 요런 식으로 외부하고 밀접하게 이제 맞닿는 부분이 많은 것들, 요런 데는 경질 우레탄 폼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연질. 연질 같은 경우는 그래서 팽창성과 유연성이 좋죠. 그렇기 때문에 내부, 어, 한 가지 더 얘기해야 되는데, 연질 같은 경우는 친환경입니다. 얘네 둘은 친환경 아니에요. 연질만 친환경이에요. 아, 요즘에는 경질도 친환경 나온다고 해요. <laughs> 아, 참, 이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복잡하긴 한데 일반적으로 그동안 시공이 됐고, 음, 요런 식으로 많이 알고 있다, 요 정도만 알자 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깊숙이 들어가서 설명하기는 사실 좀 힘듭니다, 저도. 그래서 제가 아는 부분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연질은 친환경이, 친환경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또 난연이에요, 난연. 그래서 실내에, 내부, 실내에 사용을 하면서 보면 내부 벽체, 천장, 그리고 저희 이제 침대 같은데 매트리스 있죠? 매트리스, 소파, 요런 데 사용이 됩니다. 제가 여기는 지금 천장은 안 썼네요. 천장. 천장과, 아니요, 천장 아닌데? 지붕인데, 지붕. 자, 지붕. 이거 외부입니다. 지붕과 천장은 차이가 있어요. 지붕은 외부 쪽이에요. 천장은 건물 안쪽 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내장재로, 연질 같은 경우는 내장재로 많이 사용을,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럼 반경질은 도대체 어디에 많이 사용돼? 자, 얘 같은 경우는 내부에 제가 많이 사용이 된다 그랬죠? 여기서 보면 강도와 밀도가 이 등이에요. 경질과 연질의 중간점 되다 보니까 경질의 장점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렇다 보니까 내부의 단열성을 높이는데 연질보다는 반경질이 요 단열을 높이는데 더 도움이 되겠다 해가지고 요즘에 많이 하는 겁니다. 요즘. 요즘 내부 공사를 뭐 내부 벽체 그리고 천장 뭐 요런데 요런데 반경질이 사용이 되는데, 요 전에는 어떻게 사용이 됐냐면, 자, 강도는 비교적 높으면서 유연성도 가지고 있다. 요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강도가 있으면서 유연성도 있어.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충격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네. 충격했을 때 너무 약해요. 그러면 막 우그러들겠죠. 그렇지만 어느 정도 강도가 있다면 그렇게 쉽게 우그러들지 않겠죠. 반면에 유연성, 유연성이 없으면 부닥뜨렸을 때 깨져버리겠죠. 하지만 어느 정도 유연성, 유연성을 가지고 있다면 밀도가, 어, 유연성을 가지고 있다면 부닥뜨렸을 때 충격이 완화되는데 도움이 된다. 그래서 자동차 내장, 내장용으로 예전에 많이 사용이 됐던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만 알고 있으면 이제 내가 외부에 할지 내부에 할지 요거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우레탄폼 선택이 한결 쉬워질 거예요. 예전에는 우레탄폼 그러면 이걸 몰랐을 때는 어, 어떤 거 사야 되지? 막 이랬는데 이제는 검색하는 방법 자체가 바, 바뀌게 되는 거죠. 어떻게 바뀌었어요? 나 외부 할 거니까 경질 우레탄폼으로 검색을 해서 사시면 됩니다. 내부 할 거니까 연질 우레탄폼 검색을 해서 주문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중에 이제 뭐, 어, 항상 주문을 하실 때는 후기 많이 보셔야 되죠. 그죠? 그리고 판매, 판매된 수량도 중요하지만 후기 꼭 보셔야 돼요. <laughs> 아셨죠? 네. 요렇게 해서 우레탄 폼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너는 샤시 공사할 건데 이 중에 어떤 거 쓸 거야? 저, 그죠? 저는 연질입니다. 왜? 내부에 사용을 할 거니까. 그쵸? 뭐 그렇다고 또 연질이라고 딱 꼬집어서 이겁니다! 라고 얘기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왜 그러냐면 요즘에는 이제 샤시 시공을 경질 우레탄 폼 쓰는 경우도 많아요. 연질 쓰시는 분들도 많고, 요거는 작업 방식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작업 방식이냐면, 자, 경질 우레탄 폼 같은 경우는 강도와 밀도가 높기 때문에, 자, 창틀을 이렇게 넣었어요. 벽을 뚫어 가지고 창틀을 넣었어요. 딱 넣었는데 아래쪽, 예, 아래쪽도 띄운단 말이죠. 아래쪽도 띄우는 경우에 이 우레탄 폼이 강도와 밀도가 낮아봐요. 그러면 샤시는 중량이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 조금 가라앉으면서 형태가 변할 수 있겠죠? 그죠? 기울기도 안 맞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경질 우레탄 폼을 쏩니다. 하지만 팽창성, 팽창성이 이 중에 제일 낮아요. 그래서 꼼꼼하게 쏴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경질 우레탄 폼을 쏘시는 분들은 세 번에 최소, 최소 세 번에 나눠서 시공을 이렇게 뿌려준다. 이건 시공 방식이죠. 기술자예요. 그건 기술이에요. 예. 경질 우레탄 폼의 장점을 이용해서 샤시를 튼튼하게 고정시키는 방법이에요. 이때 팽창성이 워낙 강력하게 되다 보니까 처음에 막 이렇게 형태가 변할 수가 있겠죠. 창틀의 형태가. 그래서 안에 보강목을 댑니다. 보강목. 보강목을 십자로 딱 대서 형태를 유지시켜 주는 거예요. 얘네가 잡아주고 있으니까 우레탄 폼이 아무리 팽창을 하더라도 그쪽으로 팽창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퍼져서 팽창이 되겠죠. 굉장히 좋은 시공 방법입니다. 네. 반면에 연질, 연질 우레탄 폼을 사용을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이제 틈, 하단의 틈을 거의 많이 주지 않습니다. 왜? 이분들은 알고 계시거든요. 얘가 시간이 지나면 약간 가라앉을 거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좌, 우, 상 요 부분만 우레탄 폼을 많이 채웁니다. 하부도 아예 안 채우는 건 아니에요. 이게 수평을 맞추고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맞추다 보면 약간의 틈이 생깁니다. 그 정도 틈은 이제 나무나 뭐 다른 소재를 이용해 가지고 껴가지고 탄탄하게 받쳐줍니다. 그 다음에 쫙 우레탄 폼을 쏴가지고 그 야, 얕은, 얕은 틈 있죠. 얕은 틈만 이렇게 메꿔주는 겁니다. 하지만 워낙 팽창성, 팽창성이 좋기 때문에 쫙 넣어주면 그 안에서 쫙 퍼져서 꽉 메워준다는 얘기죠. 그것도 역시 뿌려주실 때 이분들은 이 기술자예요. 우레탄 폼건 머리가 안 들어, 헤드가 안 들어가요. 어, 이분들 쏘는 방법이 다 있어요. 어떤 분들은 빨대에 눌러가지고 만들어서 쓰는 경우도 있고, 판매되는 얇게 주둥이가 얇은 거 있습니다. 그걸 넣어서 쫙 채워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단한 기술이죠. 그래서 연질을 쓰시든 경질을 쓰시든 그분의 기술에 맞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네, 시공 경험이 많고 어, 하자 경험이 적으신 그런 분들, 그런 좋은 기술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믿고 맡길만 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laughs> 네, 혼자 너무 열변을 토했죠. 네. 어쨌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제 샤시나 문틀이나 뭐 기타 다른 어, 작업을 할 때 우레탄 폼 선택을 할 때는 그래도 이 정도는 알고 있고, 어, 그거의 장점과 단점을 알고 있으면 시공 방식을 어, 거기에 맞게 변형시켜서도 쓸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